주주룸 티비의 일상 시작합니다. 음, 잘 잤다. 하, 상쾌한걸? 아, 정신을 차려야지. 음. 으, 됐고. 그럼 이제 나가볼까? 어, 엄마 일어나 있었네. 안녕. 음, 물을 마셔야지. 음. 어, 아빠 가신다. 아빠 안녕히 가세요. 음. 음. 아, 누워있을 때가 아니지? 음. 요번엔 뭘 해볼까? 그냥 소파에 앉아서 티비 봐야지. 오, <laughs> 재밌다. 아, 진짜 웃겨. 진짜 웃겨. 진짜 웃겨. 아, 이제 많이 봤으니까 티비는 꺼야지. 어, 여기 <laughs> 리모컨 있네. 응? 리모컨아. 음, 리모컨. 음, 조금만 더 보고 싶은데. <laughs> 어, 어, 안 꺼졌네? 음, 안 꺼졌네? 음, 잠시만 기다려야겠다. 엄마, 내가 이렇게 끄는 척 할 때 라디오를. 아, 아직 안 꺼졌네. 꺼야겠다. 응, 꺼졌네. 노래 틀어주세요. 음.
음, 키아가 아주 많이 자랐네. 어느새 새싹도 자라고 있네. 이건 내가, 내가 여덟 살 때? 아니다. 작년에, 작년에 내가, 작년 가을에 내가 코스모스 씨앗을 바닥에 떨어져 있는 진 코스모스의 씨, 그 코스모스의 씨앗이 떨어진 걸 주워서 여기서 심어왔지? 심었지? 음, 많이 많이 무럭무럭 자라라. 넌 죽은 거니 살은 거니? 음, 어쨌든 모르겠고 가자. 야, 빨지 마! 이안동! 어, 너 빨고 있었지 또? 야, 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축축한 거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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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동아, 어? 아이, 샤샤야! 안동이는 저기 있고, 안동이는 저기 있구나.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 샤샤야, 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왜 빨았어? 어? 왜 빨았잖아? 야, 너 어떻게 왜 빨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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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 아야, 음, 시계나 봐야지. 음, 어, 시계가 몇 시지? 음, 음, 한 시, 두, 한 시? 흔들려서 잘 안 보인다. 아! 아! 한 시 오십삼 분이네. 음, 음.
어느새 점심이 되어버렸네. 내 일상이 벌써 낮아가네. 내가 <laughs> 열두 시까지 잤다는 게 신기하다. 원래 나 여덟 시에 일어나는데 오늘은 열 시까지 잔 게 너무나 신기하다. 뭐 그럴 수도 있는 일이지. 그렇지만 하하하하. 음, 어떡하지? 음, 책이나 읽을까? 어떡하지?